사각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가부터 라까지 4개의 사각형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, 각 사각형에 다음과 같은 변이 몇 쌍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가부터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평행한 변. 지금 어떤 두 변이 평행한지 봤더니 이렇게 평행합니다. 그러면 이제 한 쌍이 있고요. 수직인 변. 자, 수직인 거는 직각을 찾으면 되죠. 그러면 이 변과 이 변이 수직, 한 쌍. 그리고 이쪽도 직각이니까 이 변과 이 변이 수직입니다. 아, 그래서 몇 쌍? 두 쌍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길이가 같은 변은 지금 보니까 이 변과 길이 같은 거 없고 얘는 4칸, 얘는 4칸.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네요. 그래서 한 쌍이다 라는 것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를 한번 볼게요. 자, 나는 일단 평행한 변. 이 변과 이 변이 평행하죠. 그리고 또 이 변과 이 변 또한 평행합니다. 그래서 두 쌍이구나. 자, 수직인 변은 일단은 두 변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직각인 게 하나도 없어요. 그쵸? 90도가 없으니까 아, 수직인 변은 없다. 없음. 자, 길이가 같은 변은 어떨까? 지금 보니까 여기 4칸, 여기 4칸. 그래서 이 변과 이 변의 길이 같아요. 마주보는 변이. 그 다음에 여기랑 이 두 변도 길이가 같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지금 마주보는 변끼리 길이가 같네. 몇 쌍? 두 쌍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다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평행한 변. 이 변하고 이 변이 평행하네요. 그리고 이 변과 이 변 또한 마찬가지로 평행합니다. 따라서 두 쌍의 변이 평행하구나. 그럼 수직인 변은 지금 이 직각이 있어요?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수직인 변 없다. 자, 길이가 같은 변은 지금 어때요? 자, 얘랑 얘랑, 얘랑 얘랑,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쌍이다. 자, 라 가보죠. 라는 일단 평행한 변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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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없어요. 자, 평행한 변이 없음. 수직인 변은 직각이 여기니까 이 변과 이 변이 수직이다. 그래서 한 쌍. 자, 길이가 같은 걸 보니까 지금 여기 세 칸, 여기 세 칸이죠. 그래서 이렇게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자, 지금 두 칸 내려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. 자, 이렇게 이제 두 칸과 여섯 칸을 갖고 있는 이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꼭지점을 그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세 칸하고 여섯, 아, 길이가 다르네요. 그래서 이 변과 이 변은 길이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길이가 같은 변은 이제 한 쌍밖에 없구나. 자, 이렇게 다음과 같이 칸을 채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사다리꼴을 모두 찾아 기호를 쓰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우리 친구들 사다리꼴이라는 건 뭐예요? 맞아요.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으면 돼요. 그 말은 최소한 한 쌍이 있으면 돼요. 그 말은 한 쌍이 있어도 사다리꼴, 두 쌍이 있어도 사다리꼴이라는 뜻이겠죠. 따라서 평행한 변이 있기만 하면 된다. 즉 가에서는 이렇게 있었고 나는 두 쌍이나 있었어요. 그죠? 다도 그렇고요. 자, 따라서 가와 나와 다 이렇게 세 개를 찾을 수 있다. 정리하자면 평행한 변이 몇 쌍만 있으면 사다리꼴입니다. 수직인 변이 몇 쌍만 있으면 사다리꼴입니다. 뭐가 맞을까요? 우리가 사다리꼴에서는 이제 평행한 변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평행한 변이 최소한 한 쌍만 있어도 사다리꼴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요.